됐다.
됐어. 여기 위에다 올려놔. 물로 해야 좀 더 잘 붙네. 응, 잘했어.
이거 어디로 가? 짜잔!
아, 맞다. 이거 한 다음에.
응.
짜잔, 이게 빠야!
이거 뭐예요?
이거 키키코너인데,
음.
엄마, 요 정도도 넣어도 되죠?
컵이 있는데, 컵이를 갖고 있, 컵이를 갖고 있어요.
어, 그래서 이렇게 엄마가 아까처럼 말한 것처럼 이렇게 뚝뚝 눌러. 네.
건두!
공주.
아이스크림!
이렇게 잘
아이스크림.
그 다음에 브로콜리!
속이 좀 많아 보인다.
브로콜리.
응.
그 다음에, 그 건두!
속이 너무 많으면 잘 안 접혀.
공주.
어, 그 다음에,
엄마 아까 이렇게 했어.
음, 그 다음에
어, 눈 떨어졌어!
안 떨어졌어. 네가 떨어뜨렸잖아. 주연반 만두 만들어야 되겠어. 공주 나타났어요.
어,
됐다.
잘 만든다, 아들.
어, 터지겠는데?
맛있겠다. 왕만두다, 왕만두.
엄, 머리, 브로콜리, 그 마지막,
음, 마지막.
콩이,
공주.
건두,
공주.
그 다음에 이거,
그 다음에 이거.
그냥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그 다음에, 뭐야, 손 묻었잖아.
이렇게 반찬가게에서 파나 봐.
그러게.
응.
괜찮다, 그지?
응. 하려면 힘들지,
민지는 안 만들어?
아니, 어?
민지도 만들어, 이거. 이렇게.
어, 문제는 이거 했는데.
아, 이거 만두 이렇게 만들어.
음,
스티커 안 돼?
이거 해, 그럼. 이거 스티커 붙이는 건가? 떼는 거 아니야?
이는 거 아니야?
여기가 스티커네, 봐봐.
음.
여기 스티커네. 붙이는 거네.
어, no.
이거는,
이것을 이것 했네.
음.
네가 잘할게.
음, 민지 잘한다.
요리 수업을 하더니 확실히 효과가 있는데, 아침에.
나 공, no. 엄마는 공도.
공주.